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한 달에 한 번 나가는 저를 늘 반겨주시고 잘 챙겨주시는 우리 성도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성함을 다 몰라서 못 말씀드리지만 다 우리 성도님들께 드리는 인사입니다. 목사님, 그리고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우리 장로님들, 그리고 우리 권사님들, 그 이하 우리 성도님들 사랑합니다. 잘했나?
안녕하세요. 박순희 성도님. 아마 교회 너무 잘 나오더만 요즘 일하느라고 나오지도 못하고 빨리빨리 하고 빨리 나오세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날마다 생활하시느라 힘드시죠? 또 저와 함께 이렇게 오랫동안 사회생활 같이 해서 감사하시고 또 저희 교회 나와서 신앙생활 함께 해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힘든 일이 있더라도 주님 꼭 붙들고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장님이 우리 교회에 나와서 너무나도 좋고요. 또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하고 같이 알게 되어서 또 협력할 수 있고 꿈을 가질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잘 도와서 좋은 교회와 좋은 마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이장님.
전도하려고 애를 쓰고 열심히 했지만은 또 그래도 순이네 집에 가니까 순이가 처음에는 아주 냉정하게 그다가 나중에 사모님하고 또 갔다가 또 박춘옥이하고 갔다 늦게는 그래 자기가 온다 해가 정말 뒤로 돌아보니까 왔더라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좋아가지고 지금 또 열심히 찬양대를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정말 마음속 깊이 감사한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도 더 잘해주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박민희 성도님. 저희 교회 오셔서 너무너무 반가워요. 민희 성도님 신앙생활 하시는 거 정말 고맙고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끝.
언제나 소녀 같으신 김상임 성도님, 우리 교회 같이 나오게 해주신 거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해요. <laughs> 아니, 다시 말이세요.
박진 이수영 성도님께서 우리 교회에 오셔서 우리 신산교회 영역이 문경까지 뻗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좋은 사람을 만나게 돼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수자 성도님께 고맙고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제가 6월달에 식사 당번했는데 첫 주에 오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마워요. 제가 식사 당번하는 게 걱정되셨는가 봐요. 김수자 성도님, 믿음생활 잘하는 거 보고 저도 은혜롭고 감사합니다. 고맙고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교회에 이렇게 자주 나와서 이렇게 고마워. 그리고 항상 이렇게 감사하게 생각할게. 그리고 열심히 또 이렇게 집사님의 저 뭐라 이래 의무를 다 맞출 수 있도록 이렇게 항상 이렇게 기도해. 감사합니다.
교회 귀염둥이 창숙이 늘 밝게 웃는 모습 너무 이뻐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그러니까 성손 집사님, 그 김홍균 장로입니다. 올 몇 개월 동안 저를 힘든데 그런 가운데서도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올 한 해 건강하시고 하신 일 모두 잘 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또 좋은 일 있길 바라고 저희 교회 항상 봉사하고 친절하고 교회에 헌신하는 집사님이 되시기 바랍니다. 힘든 일 있어도 항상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안경아 집사님, 집사님이 우리 교회 다녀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밝고 이렇게 신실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이 너무나도 보기 좋습니다. 늘 목사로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제일 감사하고 싶은 사람이요, 사모님이에요. 나이는 저보다 어려도 들어간 지 얼마 안 된 저를 갖다가 따뜻하게 보살펴주고 너무너무 감싸주는 것도 있고 그래서 주님의 은혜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미영입니다. 우리 신상낙동 신상교회 우리 집사님입니다. 우리 신상교회에서 우리 내 사모님 사랑합니다. 사랑 많이 하고 감사 많이 하고 샀습니다. 앞으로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전부 고맙고 감사한데 또 특별히 박봉순 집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연로하신데도 불구하고 교회 너무나 충성하고 우리 성도들 온 마음으로 감싸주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권사님을 항상 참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모든 것을 힘들고 어려울 때 저를 다 도와주시고 모든 것이 참말로 형제간보다 더 낫고 뭐 감사할 따름입니다. 뭐 힘든 것도 뭐 싫다 하지 않고 잘해주고 감사합니다. 예.
박춘욱 권사님은 맨날 그 고맙지 뭐 와서 도와주기도 하고 교회에 그래 이끌어줘서 고마워요.
예, 윤정성 의사님 참 우리 교회 너무 이래 충성을 잘하고 봉사를 잘해서 좀 고맙고, 그만 늘 아가이 불랑은 그래 사랑으로 좀 보면 잘 저걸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마워요. <laughs>
오성아 권사님, 저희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며 또 찬양대 반주로 애쓰고 계신 권사님 항상 감사드릴게요. 하나님 은혜가 항상 권사님 가정에 항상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내 믿음이 약할 때 찬양 테이프를 선물로 주신 것 항상 감사드립니다. 나의 멘토 되신 권사님 사랑합니다.
분들에게 감사를 드려야 될 일은 많지만은 한 사람만 그래 이야기를 하라 그래서 감사를 드립니다. 제 집 이름 뭐지? 윤정인 권사님, 추우나 더울 때나 늘 항상 기쁠 때나 즐거울 때나 같이 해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늘 기도해 주시고, 예, 교회에서 많이 보살펴 주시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권사님, 장로님 걱정하지 말아요. 내가 찰밥 해다 드리고 잘 잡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몸조리는 잘하시고 나오시. 알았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한번 방문하러 갈게요.
여신상교회에 이렇게 제가 나와서 또 이렇게 부족한 것도 많은데 윤정자 권사님 항상 이렇게 열심히 또 일하고 또 이렇게 항상 이렇게 찾아뵙도 못하고 또 저희 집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돌봐주시고 항상 이렇게 또 집에 가면 따뜻한 밥 한 그릇 이렇게 주시니까 항상 고맙습니다. 항상 이렇게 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마을 사든 안 사든 내업은 정말 감사합니다. 좋은 딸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하세요.
정권사님 감사하고 뭐 착한 권사님이십니다. 뭐 왜 뭘 하는지 확실히 알 수가 있어야지. 정권사님 <laughs> 착한 권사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인정하고 교회에서도 사랑받는 권사님이십니다.
내가 어려운 가운데 그 김홍규 장로님께서 저를 참 많이 도와주시고 또 김창숙 집사님은 이미영 집사님이 착하게 동생처럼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어려운 가운데 교인들이 열심히 해준다고 열심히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뭐 다 잘하지요. 뭐 누구를 뭐 지명할 사람이 있습니까? 다 잘하잖아요. 성경훈 집사가 잘하지. 성경희 장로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할까요?
예, 하세요.
예, 성우 장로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태희 집사님, 김을성 권사님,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저를 믿음으로 인도해 주시고 또 함께 하심을 늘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저와 믿음 권사님과 집사님 함께 하시고 영원히 저희 교회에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신상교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윤태지 장로님을 영육간의 강건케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어느 가운데 교회에 기도하는 장로님이 될 수 있도록 주님 강건케 붙들어 주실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고 원합니다.